오만 원 더 폭격하라고요? 추천 여덟 개 감사합니다. 잘 들어갔어요? 어, 아, 백설공주가 막았어. 집어! 음!
아, 근데 타조알은 크기가 있어가지고 그렇다 치지만 저 육각알은 좀
그러네요. 육각알이 지금 점수일 거예요. 타조알에 초점을 둘게요. 제가 저번에 타조알을 옮겼을 때 옆에 있는 거랑 같이 잡았거든요. 오케이, 타조알. 오늘 컨셉은 시청자를 멸망시켜버리겠어 인가요? 멸망일지 아닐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폭격 허가가 떨어졌기 때문에 제가 폭격을 가하고 있는 상태예요. 빵판 집어! 오! 집었어! 집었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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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었어요! 나이스! 왔어! 미쳤어! 레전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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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만 원 만에 왔어. 오만 원 만에 왔어. 오만 원 만에 왔습니다. 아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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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질러. 와!
앞에 넘어가 엘리베이터.
조작의 냄새가. 야, 여기 홍성오빠 선배님도 계시고요. 뭐 여러분들이 같이 있는데 사장님만 안 계십니다.
조작의 냄새라뇨? 조작의 냄새라뇨?
조작 냄새가 절대 있을 수가 없어. 난 여기서 개말렸거든요.
<laughs>
나 플레이하기 전에.
와, 진짜 여긴 메가더 출구통에 폭격하라 오바. 오케이, 오만 원도 쏘셨습니까? 자, 일단은 갖다 놓고 엘리베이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앞으로 갖다 놓고 엘리베이터.
신중하게 할게요. 육만 원째 들어갔습니다. 앞으로 톡, 앞으로 톡, 앞으로, 앞으로 톡.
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됐어요.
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오! 오!
어?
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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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아니야, 차라리 앞에를 비우고 와를 치면 안 되겠구나.
신중하자, 여봐. 아, 라이브 해왕님. 일단 각도는 좋아요. 앞에 것만 빼주면은 올라갈 각도긴 합니다.
야, 아깝다 방금.
진짜 아깝다, 방금. 와, 진짜 너무 아깝다. 하나, 아이고, 아이고. 안 흔들리네요. 안 흔들려도 당황하지 않고, 하나, 아이고, 아이고. 하나, 셋. 갔다. 아이. 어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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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얘 버릴게요. 옆으로 버릴게요. 얘를 옆으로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항상 설계가 중요합니다. 흥분하지 않고.
근데 이렇게 말하면서 전 흥분했죠.
늘 멸망님이 언제까지 계실 거냐고 하시는데.
여기서 가면 한 시간 갈 때는요. 글쎄요, 이거 뽑으면은 솔직히 여기에서 손절하는 게 낫죠. 뽑기는 여러분들 뭐다? 치빠다.
홍성스쿨 교훈이죠?
인정하십니까? 아, 그렇습니다. 홍성스쿨 교윤입니다, 여러분들.
인- 인천 교원 따로 있잖아. 어? 십만 원 넣는데 왜 안, 십만 원인데 왜 안 나와요?
여기서 리터치!
십만 원 안 써서 안 나옵니다.
오케이. <laughs> 자, 지금 다섯 번 남았으니까 만 원 더 집어넣고 가겠습니다. 여비님 제일 못하는 거 치빠 인정합니다. 전에 오만 원에 비비티 사부 뽑아놓고서 잠깐만 잠깐만 이거 시간 초과니까 벌어놓고 뽑기는 멸망이다 오바. 근데 박홍님, 박윙님 거는 진짜
이거 긁으면 잘하면
네, 긁으면 나올 것 같긴 해요. 엘리베이터 쳐도 나올 것 같긴 한데 일단 확실하게 치워놓을게요. 이거
나 이동해야 되는데 <laughs> 여기 이렇게 가, 갖다 놓으니까 못 가겠어.
어디로 가실 거예요? 이거 치워야 되는데.
우리 원래 가려고 했던 데가 오늘 청라 쪽이라서
네, 저도 청라 쪽. 오, 오케이, 치웠어. 치웠어. 치웠어요, 여러분들. 치웠습니다. 화이팅이다 오바. 텐션을 줄이라. <laughs>
열장 안에 진짜 뽑는 거 보고 싶긴 한데 우리가 말려가지고.
하나, 둘, 셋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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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그 각도 아니야. 그 각도 아니야. 그 각도 아니야. 그 각도.
아, 천, 천천히 해요, 천천히.
이 와중에 시청자 오십 명 돌파했습니다.
와, 시청자 오십 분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일단 천천히 치우자. 천천히 치우자. 너도 살짝 치우자.
얘 치워주면 진짜 고맙습니다.
자, 일단은 치웠어요. 갈게요. 투터치 좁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최대한 뒤쪽에서 와리를 하나, 둘, 셋. 뒷벽 쳤을 때 아우!
와, 앨리스만 치워주면 진짜.
환상인데. 자,
밑에 엘리베이터 준비하고 있는데.
제 말을 잘 들어도 이거는
될 수가 없어요.
방법이 없어요.
네, 이거 쇠복입니다. 자, 일단은 지금 육만 원째 들어갔었죠? 칠만, 아, 칠만 원째 들어갔었나요? 육만 원째 들어갔었나요? 아, 육만 원째 들어가고 만 원 더 넣고 만 원 더 넣을게요. 그러면은 팔만 원째입니다. 팔만 원에 팔만 원에 십만 원 안에 뽑고 싶다 진짜.
이런 뽑기 할 때는 주변 사람은 조용히 하는 게 좋긴 좋아요.
하나, 둘.
집중을 해야 되니까.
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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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빼야겠다, 이거 빼야겠다. 신중하게 갈게요. 아니, 아니, 아니야. 와, 진짜 이건 주작 하래도 못한다. 리터치. 얘를 뒤로 빼줄게요.
아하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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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그거가 없는데 이렇게 잘 잡히지? 갈고리가 없는데? 신기하네. 한 번만 더 들어줄게요.
총알 많다고 편안하게 하네.
아, <laughs> 개부자.
박영민.
나도, 나도 부자고 싶다. 꼈네요?
아, 나이스, 나이스.
꼈어요. 뺐어요.
오, 나이스.
뺐습니다. 뺐습니다. 껴서 뺐어요, 여러분들.
앵글 저쪽으로 옮겨주고 싶다.
그러니까요. 일단 한 판 날릴게요.
이거를 빼죠. 빼서 저쪽에 붙이는 게 낫지 않나?
저쪽으로 붙일까요? 요렇게 하면 안 보이겠다. 자, 앵글 좀 옮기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긴장되는 순간입니다. 가보겠습니다. 센터점 맞추고, 자, 와리는 하나, 둘, 셋, 대. 나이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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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아니, 아니, 일단 놓고 놔, 놔, 놔. 하나가 방해라네요, 또. 비켜. 아, 비켜줘야 되는데. 하나씩 천천히 빼야겠다, 또. 신중하게 갈게요. 와리 뭐 그렇게 막 하는 것보다 신중하게 하는 거 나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꼈어요. 리터치 뺐어요.
아, 갖다 버려.
여기 있어라, 이 자식.
워이. 워이 무조건.
얘를 뒤로 뺄게요. 여섯 판 남았어요. 리터치 아이.
저는 앞을 다 비우는데 꿀망 하나만 남겨놓고 그 위에서 올려서 뽑을 때도 있는데 이건 고난이도 기술입니다.
자, 일단은 한 판 날릴게요. 한 판 날리고 네 판 남았어요. 구만 원째 넣을게요. 리터치. 자, 구만 원째예요. 지금 홍성오빠 선배님이 걸어놓은 친구랑 같이 잡아가지고 넘기면 진짜 좋겠다.
나이스 샷.
저 옆으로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옆에 막을게요. 지금 옆에가 비었거든요. 요 정도면 안 떨어지겠지? 자, 와리 가겠습니다. 와리는 하나, 둘, 뒷벽. 나이스. 좋아요.
밑에 넘어가고.
뭐야 이거?
피규어를 먼저 뺄 수 있으면 그냥 빼버려.
하나, 둘, 셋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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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차라리 낫다, 차라리 낫다. 하나, 둘, 뒷벽. 열한 판.
아, 됐다. 야.
아, 야,
아우, 너 비켜. 얘 안쪽에서 비켜줄게요. 지금 위치 옮기는 거는 안에 있는 거 잡아주면 옮겨요. 지우개가 옮겨갑니다. 안에 있는 걸 잡아주면 지우개가 옆으로 옮겨가죠. 자, 가자 다시. 하나, 둘, 셋. 나이스. 아,
어,
아우, 지우개 씨.
또 뺏겨. 아,
세 판 남았어요. 만 원 더 넣어줄게요.
오케이.
자, 가자. 하나, 둘, 셋. 아하이. 니. 하나, 둘, 셋. 나이스. 아, 앞에.
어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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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틀어졌다.
아니야, 아직 몰라. 같이 잡아. 뒤에 애- 엘리사, 엘리사 같이 잡으면
하나, 둘, 셋. 좋아요. 아, 아, 이, 됐다.
음. 아,
얘를 눌러요. 그냥 밑에 있는 애 같이 눌러버려. 씨. 이 지우개 먼저 빼줘야 될 것 같아요. 일곱 판 남았어요. 지금 긴장되는 순간입니다. 아, 헛방 쳤다.
안녕하세요 님이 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님, 안녕하세요.
네.
잡았어요. 다섯 판 남았고요. 아, 이거 안 걸린다. 큰일 났네. 여기서 와리를 치면은 밑에 거가 걸리려나? 하나, 둘, 셋. 그죠? 케이블 타이가 어, 네, 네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너 아니야, 너 아니야, 너 아니야, 너 아니야, 임마. 어, 더 젖었다. 자, 한 판 날리고 일단은 만 원 더 들어갈게요.
지금 이거 분홍색 캡슐 뽑는 거예요.
미리. 분홍색 캡슐을 뽑으면 맥시멈 인수형 피오피랑 피오피 마르코를 줍니다.
마스마르코.
십일만 원째.
아직 마스마르코 한 개 값도 안 들어갔어.
하나, 둘, 셋.
그런 거 보면.
나이스. 어, 저렇게 케이블 타이가 방해를 해요. 근데 차라리 더 좋아. 아래, 아래로 내려갔으니까. 하나, 둘, 셋. 나이스.
아니요, 피오피예요. 레진 아니고.
어, 아,
어, 벌어지질 않아. 하... 얘 빼고 싶다, 진짜.
윙님이 오만 원 더 폭격을 허가한다.
네. 아, 오케이. Roger that. 하나, 둘, 셋.
오, 아, 오,
어, 왜 안 들어가?
오? 아. 오,
아,
좀 옆으로 빠졌네.
요놈 자식. 이 케이블 타이가 센서를 걸면서 더 못 내려가게 막아요. 비켜, 씨. 다시 하나, 둘, 셋.
모양 좋아졌다.
나이스. 하하이. 아하이. 세 판 남았어요. 만 원 더 넣을게요.
저 타조 어디서 팔지? <laughs>
사실 장난 아니다. 십이만 원째. 하나, 하나. 아, 떨려, 씨. 하나, 둘, 셋. 나이스. 에헤이, 에헤이.
어? 어?
좋아요.
어?
리, 아!
우와! 아!
하나, 둘, 셋.
요즘 와리 칠 때 다른 사람들 여비님 하는 이 구호 따라하는 거 알아요?
네. 아, 진짜요?
어, 칠 때 하나 둘 셋 이러고 치더라고.
아, 으, 아, 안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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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된다.
오, 오, 우와. 우와.
쟨 또 왜 들린 거야?
아, 그러면 얘를 들어줘야 돼요. 밑에 얘를. 직, 직선으로 들어야 돼. 직선으로. 안 그러면 안 돼. 자, 직선. 직선으로, 직선으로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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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네.
저기야.
잠깐만, 지금 제일 안 좋은 데로 갔어요.
얘 빼버리라. 저 빼버려야 돼.
얘 빼야겠다.
어.
지니어스방님 죄송합니다. 제가 개이득 보게 해드리려고 그랬는데, 아, 그래서 집게발 꼬이면 대박인데. 저 구석탱이로 들어가잖아요. 그럼 집게발이 꼬인 걸로 치잖아요. 그럼 얘가 이렇게 내려가거든요. 이렇게 내려가면은 여기 구석에 박힌 것도 뺄 수 있어요.
레드 베개 와리가 저 왼쪽 구석에 박히면 진짜 안 나와요, 잘. 알도 그렇고.
그렇죠. 노답이죠. 다섯 번 남았고요. 자, 하나씩 정리해 줄게요. 아, 아, 씨, 아, 씨. 꼈어요.
어.
아유.
조금만 더 봐.
와리 한번 쳐볼게요. 하나, 둘, 셋.
여기 인천 서창동입니다.
만 원 더 넣을게요. 안 되겠다. 아, 왜 저한테 이런 걸 시키셔가지고 진짜.
마시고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저 게토레이 선물 받았어요.
떨어졌어.
Get away.
Get away.
저 지옥의 개또라이 같아.
진짜 저 케이블 타이가 센서를 막아요. 그지 같은 자식.
그리고 뭐 굳이 뭐 매니아 분들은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링 잘 보세요. 집게 솔 있는 쪽. 지금 집게 인위적으로 벌어져 있잖아요. 들을 때.
일부러 안 오므리게 해놓은 거라고. 지역이 안 들리려고.
리터치? 야! 야! 지금 십삼만 원 들어갔어요. 열세 장 들어가고 지금 거의 삼십오만 원에서 육만 원치를 뽑고 말았습니다. 와. 일단, 일단, 일단 초반에 나온 이만 원 만에 나온 우리의 큐포스텝
뭔가 내가 통쾌하다. 아, 복수한 것 같은 느낌이야.
보이십니까? 밟으면 이렇게 까져요. 이끄요, 야! 와!
아, 요거 두 개 합치면 한 삼십오만 원 정도 해요.
와, 아유, 감사합니다.
이 마르코는 약간 품귀라서
그죠? 미개, 미개, 미개.
한 십오만 원까지도 받을 수 있어요. 이거는 필요로 하는 사람이 좀 많기 때문에.
부럽다. 아, 이거 나도 부럽다. 아, 아, 부럽다.
나도 부럽고.
내 돈으로 할 걸. <laughs> 감사합니다, 선배님.